를 드리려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준비를 합니다. 근데 이게 그 준비할 때 방에서 혼자, 불 꺼진 방에서 혼자 이렇게 코멘트를 쓸 때는 괜찮은데 막상 그때 써놓은 거를 지금 읽으려고 하면 되게 오그라들거나 부끄러운 경우들이 있어요. 지금 할 얘기가 좀 그런 <laughs> 케이스인데 뜬금없이 항상 뜬금없죠. 제 어린 시절에 그 죄 가득 찼던 저의 어린 시절을 고백을 해야겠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얼마 전까지 웃긴 애였어요. 여기는 좋게 말해서 특이하다고 써놨는데 사실 좀 웃긴 거였죠. 스스로를 되게 잘났다고 생각하면서 살았어요. 누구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했고, 누구보다 잘생겼다고 생각했고, 되게 인기도 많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인지 어딜 가나 당당했어요. 네, 꿀릴 게 없었다고 생각을 했죠. 스스로를 막 최고라고 생각하고 그랬거든요. 심지어 내가 못하는 일들은 내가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. 엄청난 친구였죠. 지금 생각해보면 와, 어떻게 이런 캐릭터가 있을 수 있었나 싶어요. 전대도요. 근데 문제는 그게 사실이 아니었다는 겁니다. 저보다 똑똑한 사람들 너무 많았고요. 저는 생각보다 훨씬 더 연약했어요. 재능 있는 사람들도 너무 많았고 외모는 변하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다 보시다시피 더 이상 잘생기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일, 내가 정말 원하는 일을 이루지 못할 때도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, 전혀 계산해내지 못했던 부분에서 문제를 만나기도 했고 너무나 어이없는 한 방에 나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러자 저는 스스로를 너무 초라하게 생각하게 됐어요. 제 자존감의 근거가 모두 무너져 버렸습니다. 그렇게 되니까 저는 방문에 나가는 것조차, 방 밖에 한 발걸음 내딛는 것조차 수많은 고민과 걱정을 거쳐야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내가 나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겼던 그 시절은 과연 그런 때가 있긴 했었나 싶을 만큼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너무나 괴롭고 또 부끄러운 시간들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? 지금은 거리에 나와서 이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. 저는 지금 제 자존감이 대단히 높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이게 다른 누군가가 나를 보고 칭찬하기 때문은 아닙니다. 그 다른 누구보다 제가 더 똑똑하기 때문에, 더 잘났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.
단 한 가지의 이유, 제가 저 스스로를 대단히 귀하다고 생각하는 그 단 한 가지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다 하셨기 때문입니다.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은 하나님이 왕 하라고 하셔서 왕이 됐습니다. 그가 결코 이스라엘에서 가장 똑똑하다거나 가장 싸움을 잘한다든지 또는 가장 정치력이 뛰어나기 때문이다는 전혀 아니었어요. 그냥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왕 한 거거든요. 기름 부으셨으니까. 성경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사무엘상 10장 1절의 말씀입니다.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춤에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. 아멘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울이 왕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렇게 왕이 된 사울은 그런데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. 다윗이 자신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만 같았기 때문이죠. 다윗은 수많은 적군을 물리쳤던 용사였고요. 덕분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. 사람의 눈으로 보자면 왕의 자리를 충분히 위협할 만한 존재였습니다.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면 안 됐죠. 자기가 어떻게 왕이 됐는데. 이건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한 행위였습니다. 사울 스스로가 사람의 눈으로 보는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으로 왕이 되었거든요. 왕의 자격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. 사울뿐만이 아닙니다. 우리들 모두 다 그렇습니다. 나는 귀한 사람입니다. 그리고 내가 귀한 것처럼 모두가 다 귀한 사람입니다. 왜냐고요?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. 내가 귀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조건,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이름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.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. 네, 이거 오랜만에 가져온 흥겨운 노래거든요.
손이 시렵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박수 치면서 같이 따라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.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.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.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. 나 가진 것 없지만 내 안에 기쁨이 넘쳐 흐르네. 나 작은 자 같지만 내 안에 빛이 눈먼 땅을 비추리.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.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. 나의 이름을 존귀하게 부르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께서 나를 귀하다 하셨기 때문에 내가 귀합니다. 내가 못 가졌고 내가 작은 자 같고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귀한 자라 부르십니다. 그것만큼 더 큰 이름이 나에게는 없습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아유.